물감 살 때 아직 그냥 색만 보고 고르시나요? 진짜 제대로 고르려면 물감 정보 보는 법을 알아야 합니다. 신한 SWC 수채화 물감을 기준으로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안료 성분입니다. 예를 들어 Lemon Yellow라는 색 이름 아래엔 PY81, PW6 같은 코드가 보이죠? P는 pigment, 안료라는 뜻이고 Y는 yellow, 뒤 숫자는 안료 고유 번호입니다. 안료가 하나만 쓰인 색일수록 색이 맑고 혼색할 때 예쁘게 섞입니다. 두 번째, price series, 가격 등급입니다. A, B, C로 나뉘는데 A가 가장 기본적이고 저렴한 안료, C로 갈수록 희귀하거나 고급 안료를 썼다는 뜻입니다. 세 번째는 light fastness, 내광성, 즉 빛에 얼마나 강한가입니다. 별표로 표시되는데 별 하나는 약함, 별 두 개는 보통, 별 세 개는 매우 우수, 별이 많을수록 빛에도 강하고 그림이 오래 갑니다. 네 번째는 투명도입니다. 별 옆에 있는 네모칸을 보면 비어 있으면 투명, 반칠해지면 반투명, 꽉 차 있으면 불투명이에요. 겹쳐 칠할 땐 투명, 덧칠할 땐 불투명이 유리하겠죠? 물감 고를 때 이 네 가지만 잘 보면 됩니다. 다른 브랜드도 표기법이 조금씩 다르지만 같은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. 이제 색 하나도 똑똑하게 고를 수 있겠죠?